시원해. <laughs> 시원하고 좋아요.
계단에 그 봉지 필요하세요?
네, 넣어주세요. 꽃을 좋아하는 이내. 이쪽은 해가 들어서 저쪽보다는 빨리 봉오리가 털었나 봐. 아, 이쁘다. 와, 밥도 먹었으니 오늘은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패딩 입는 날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더워. 하나로마트. 가평 펜션 여행 왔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가평에 있는 스위스 뭐였지? 에델바이스 스위스 뭐 머시기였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배경음악이 알아서 깔아주네. 아침 고요 수목원을 갈까 하다가 여기 안 와봤는데 새로 생겨서 와봤어요.
이거. 오! 야, 너 먹었잖아. 왜 거기서 또 먹어?
여기서 봐, 그러면. 얘가 불쌍하다.
수인아, 더 줘.
얘도
야, 너 일로 와. 애기 좀 먹게. 일로 와.
자, 자, 자.
자, 일로 와.
밀어, 밀어.
일로 와. 일로 와.
이리로 저리 가.
일로 와. 애기 좀 먹게. 일로 와. 일로 와. 자.
우린 얘 주자. 얘 아기 주자.
안 무서워. 양은, 양은 착한 동물이야.
이빨이 안 날카로운 것 같아.
많이 줘.
우주야, 우주야. 어머!
바구니가 자기 위에 주야.
얘가 욕심부려.
바구니가 저 안에 있어. 긴 걸로 해.
우주 보고 싶다.
작은 거 하면 수인이 손가락 아야 한다.
어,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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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귀엽다, 아가봐.
어.
아, 귀여워.
<laughs>
엄마! 엄마!
아, 귀여워.
애기야, 안녕.
진짜 귀여워. 얼마 안 됐나 봐.
먹는데.
아, 이뻐.
응.
아, 이뻐. 아, 이뻐. 엄마. 우주 보고 싶다. 어디가?
어디 갔어? 어디 간 거야?
에, 엄마 잊어버렸어. 아! <laughs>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아이고 아이고.
어, 무슨 남잔데, <laughs> 목소리. 드디어 상봉하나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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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만났다, 만났다.
어머 어머 어머. 야, 드라마 찍는
아이고, 웬일이야.
어머 어머.
엄마 만났다. 엄마 찌찌 먹어. 엄마 맞잖아. 꼬리 흔들잖아.
아가랑 만났지?
되게 신기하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꾸 이쁠 예정. 자꾸 예쁠 예정. <laughs> 여기는 청평 호반 닭갈비 막국수집인데요. 마디겠디. <laughs> 막국수 꽃배기 마디겠디. 낫술. 낫들. 고기 하나 더. 마지막 복밥. 좀 아니나요? 돗자리. 공짜로 대여해줘요. 담요도 대여해줘요. 꺄!
진짜 오랜만에 본다. 이 달력이 파는구나. 진짜 신기하다. 오늘 물의 날이래요. 내일은? 물, 바람, 기상의 날. <laughs> 카페 정원. 테이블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돗자리 갖고 한강에 피크닉 온 것처럼. 근데 밑에 잔디가 없네. <laughs> 너무 좋아. 여기 앞에 보이는 강은 북한강이에요. 북한강. <gasps> 북한강.
그래서.
뭘 걸어봐. 당근 케이크, 오에스 당근 아님. 진짜 당근 케이크. 맛있겠지? 집에 언제 가? 오늘부터 디톡스 다이어트 할 거예요. 제 주변 지인분들이 추천해 주셔갖고 쿠팡에서 시켰거든요. 딱 일주일분이에요. 어, 일주일은 이 디톡스 개념으로 노폐물 배출하는 데만 집중을 할 거예요. 와, 이쁘다. 너무 물이 많아. 배부를 것 같아요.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식단 관리와 운동으로 다이어트. 내가 희망하는 다이어트 체중 몸무게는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. <laughs> 쉬울 것 같죠? 예전엔 쉬웠어요. 지금은 뭘 해도 안 돼요. <laughs> 굶어도 안 빠져. 정말 이거 어떻게 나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. 받아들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해보려고 디톡스 다이어트 제대로 해보는 거 처음이에요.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. 간헐적 단식, 일일 일식 이거 예전에 저 하면 효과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이제 효과가 없어요. 굶어도 살이 안 빠집니다. <laughs> 왜 그럴까요? 굳게 마음을 먹고 다음 주 다이어트도 우리 구독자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저는 성공해야 돼요. 일해야 돼요. <laughs> 맛있어요. 약간 탄산기도 있어요. 음, 먹을만해. 화이팅! 안녕. 안녕. 국물은 반만 넣었어. 음. <coughs> 음. 다이어트 할 때 다른 음식은 다 참을 수 있는데 이 라면은 못 끊겠더라고요. 너무 먹고 싶을 때는 그냥 먹어요. 저는 틈새 라면 좋아해요. 매워서. 제가 항상 라면 하나 갖고 부족하잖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계란을 두 알을 넣어요. 밥 대신에 계란으로 배 채우려고. 음, 열무김치 저번에 온 게 아주 <clears throat> 적절히 잘 익었네요. 근데 저 지금 디톡스 중인 거 아시죠? <laughs> 디톡스 중에 라면 먹는 여자. 음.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참을게요. 참아야지.